당신은 행복하신가요? 이 질문에 어떤 답을 하시겠습니까? 과연 고민하지 않고 행복하다고 답할 수 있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저는 우리가 제각기 다른 목표를 가지고 있을지언정 행복하기 위해 살아간다고 단언합니다. 불행하기를 바라며 살아가는 사람은 없을 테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하냐고 묻는 말에 선뜻 답할 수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이시디 국가 중 자살률 일 위 대한민국, 하루 평균 서른여덟 명의 사람이 스스로 삶을 끝맺습니다. 우울증은 현대인에게 감기와도 같다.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말이죠. 그만큼 우울증이라는 질병은 우리 곁에 가깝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불면증, 불안장애, 공황장애 등 다양한 정신질환 역시 현대인에게 흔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우리는 그 이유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울감과 불안감에는 경제적 상황, 학업 혹은 직장에서 오는 스트레스, 인간관계, 그 외에도 사람마다 다양한 이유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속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행복을 목표로 삼는다는 것인데요. 이 말은 즉 미래의 행복을 위해 현재의 행복을 포기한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예를 하나 들까요? 조금 극단적으로 말하자면 우리나라는 높은 성적을 가지고 유명 대학에 입학하여 후에 안정적인 직장을 갖는 것을 암묵적으로 강요당합니다. 사회가 변화를 가지면서 공부보다는 개인의 능력을 인정해주고 좋아하는 일을 존중해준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성적은 중요시 여겨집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말자라는 말을 되새기며 수년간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달립니다. 추억을 쌓기도 모자랄 시간, 우리는 수많은 경쟁을 해야 하죠. 물론 모두가 같은 길을 걷고 같은 감정을 지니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만을 생각하며 미래의 준비를 하지 말자는 것 또한 아닙니다. 다만 내일의 행복을 바라보다 오늘의 행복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라 우울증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는 기사가 쏟아져 나오면서 코로나 우울증을 일컫는 코로나 블루라는 신조어가 등장할 만큼 그 영향력은 입증되고 있습니다. 사회가 큰 변화를 가지면서 일상이 흔들리고 있다는 불안감과 더불어 나도 감염될 수 있다는 두려움, 제한된 외출로 인한 답답함 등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우울감을 느끼게 된 것인데요. 누구도 예기치 못한 상황이 지속되면서 우리는 비로소 평범했던 일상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지 않고 좋아하는 이들과 마주하던 순간을, 학교를 가고 출근을 하던 평범한 일상을, 놀이터에서 들리던 아이들의 활기찬 웃음소리를 그리워하게 되었죠. 평범한 게 가장 어렵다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평범함의 기준을 정할 수는 없지만 이 말의 뜻은 알 수 있습니다. 가장 어렵기에 그만큼 소중하기도 한 평범한 일상. 세상을 바꾸는 시간에 출연했던 김선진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행복에는 조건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행복하다고 느끼는 사람과 불행하다고 느끼는 사람의 차이는 어떠한 조건의 차이가 아닙니다. 단지 관점이 다를 뿐이죠. 여기 물이 반쯤 채워진 물병이 있습니다. 당신은 이 물병에서 무엇을 보셨나요? 담겨진 절반의 물을 보셨나요? 아니면 비어있는 절반의 물병을 보셨을까요? 행복도 결국 이 물병과 같습니다. 누군가 제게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냐 묻는다면 저는 비어있는 물병이 아닌 담겨진 물을 바라보라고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 우울감과 불안이 아닌 행복과 즐거움을 바라보라고. 이처럼 우리가 무엇을 보고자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행복하십니까?